이제 제가 키우던 히아신스 중에서 수확을 안 한 애들만 좀 가져와 봤어요. 보면 이렇게, 이렇게 시든 애들도 있지만 아직 이렇게 푸릇한 애들도 있어요. 이 구근을 수확을 하려고 보면 저 언제 수확을 해야 되느냐 하면 얘 같은 경우는 연두색으로 잎이 변했잖아요. 그리고 여기 끝에는 이렇게 노란기가 있는데 요 상태만 돼도 사실 얘는 이제 휴면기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양분의 이동이 뿌리로 이동이 진행되고 있고 이 잎에 남아있는 엽록소는 일을 안 합니다. 그래서 요때는 광합성을 안 하기 때문에 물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물을 주시면 이 흙이 젖어가지고 구근이 부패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물을 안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실수로 여기에 물을 줬다. 그러면 이 흙이 젖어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구근이 무조건 썩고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또 그건 아니에요. 어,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이분들은 원래 자연환경에서 누가 캐지 않고 뭐 건-, 관리를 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잘 살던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흙이 젖었다고 해서 무조건 구근이 썩고 다음에 꽃을 못 보고 그런 건 아니고 어느 정도의 비는 좀 견뎌요. 대신에 이 흙이 모래가 많이 섞여 있어서 배수가 잘 되는 흙이면 흙 사이에 있는 물이 금방 빠져나가니까 구근이 썩지 않고 쾌적한 환경에서 한여름을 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물을 한번 줬는데 이 흙이 마르기도 전에 또 물을 주고 마르기 전에 또 물을 주고 이렇게 계속 물을 주게 되면 이 흙 속에 있는 작은 공기층들 사이에 물이 가득 차게 돼요. 물이 가득 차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물이 가득 찬 그 자체로 구근이 썩는 게 아니고 물이 가득 차게 되면 그 사이에서 흙에 있는 유기질을 먹이로 하는 미생물이 번식을 하게 되는데 공기가 없을 때 발생하는 미생물을 혐기성 미생물이라고 해요. 이 혐기성 미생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이 혐기성 미생물의 대부분은 식물의 부패에 관여를 해요. 흙에 공기층이 전혀 없어서, 공기가 전부 없어서 혐기성 미생물들이 발생을 하고 걔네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되면 주변에 있는 유기물들을 계속 부패시키다가 보면 살아있는 구근들조차도 상하게 만들어서 썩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흙에 빈 공간이 없을 정도로 물이 가득 찬 상태가 굉장히 오래 지속이 되면 이 구근도 위험할 수 있다.
이거는 멀쩡한 구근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에 뭐 뿌리파리라던가 뿌리응애라던가 이런 병충해의 피해를 이 뿌리가 미리 받아놓은 상태, 그래서 식물 구근 겉에 외피에 상처가 있는 상태에서 혐기성 미생물이 발생하게 되면 상처 부위로 세균이 훨씬 더 쉽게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구근 부패가 더 빨리 진행이 돼요. 우리는 이걸 캐기 전까지는 이 구근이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을 전제를 하고 설령 구근에 상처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구근을 무사히 수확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광합성을 안 해서 뿌리로 물을 흡수하지 않는 단계에서는 흙에 물을 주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건강한 구근이라면 여러분들이 물 한두 번 주는 걸로는 괜찮아요.